제가 볼링을 시작했던 연도라서 처음 나왔을 때가 그때는 reactive 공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어가지고 그때는 쳐보지는 못했어요.
아, 느낌 거의 high performance 같은데요? Yes, high performance. 아!
유명했던 거는 알거든요. 스톰사에서 마블 펄이 제일 좀 잘 나왔었다.
아, 저는 사실은 안 써봤습니다. 안 써봤지만 이것도 제가 고등학생 때였거든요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그때, 화- 그때는 우드레인이었잖아요. 근데 우드레인에서도 확실한 반응이 있어서 이 볼을 막 살려고 품절 대란이 일어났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
좋은 것 같아요. 확실하게 길게 나갔다가 끝에서는 확실하게.
약간 미드라인 볼이라서 저는 그렇게 막 각이 크지 않고 완만하게 쓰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돌아서.
일단은 A I Core가 들어있는 공들을 쳤을 때 일단 스트라이크 확률이 높았는데 좀 저의 믿음도 그만큼 커지는 것 같아요. 이제 좋은 기술력이 들어갔다라고 하니까 그만큼 믿고 투구를 하는 것 같고, 그래서 스트라이크 확률이 확실히 높은 것 같아요.
오.
마블 시리즈 자체가 length가 좀 길고 이제 그에 반해서 이제 백엔드에서는 좀 강한 움직임을 보이는 볼인데 이제 뭐 서밋 아니면 뭐 아이큐 이런 공들을 쳤을 때보다 지금 이제 확실하게 드라이 존을 보고 그냥 자신 있게 칠 수 있는 그런 공인 것 같아요. 마스터 라인이지만 이제 더 이제 하이엔드급인 공처럼 이제 요즘 볼들이 많이 움직이는데 이 볼도 그런 공 중 하나인 것 같아요.
저 마블 한다고 네일 아트도 마블로 했어요. <laughs> 어? 나 가터인가? 아! 아! 와, 나 가터인 줄. 하이!
소피한테도 여덟 핀만 안 치면 된다 이거 해설했는데 바로 여덟 핀
맞아요. 오! 아! 진짜 대박! 대박! 잡으면 오천 원. 만 원, 만 원.
만 원인가?
오! 아! 어, 대박. 와.